여보세요? 어. 아니, 나 그 치킨 한 마리 포장하려고 왔어? 어. 아, 동네 치킨집이야. 야, 근데 너 애기 나왔다 그러지 않았냐? 재수씨는? 건강해? 다행이네. 야, 재수씨가 건강해야 돼. 너는 뭐 죽어도 상관없는데 재수씨가 일단은 건강해야지 무조건. 너는 재수씨 아니었으면 결혼을 못했어요. 아들이야 딸이야? 아들. 대박이네. 요새는 또 딸이 대세인데. 이름은 지었냐? 아, 아직 안 지었어. 뭐 이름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얘기해달라고? 야, 미친놈아, 그냥 저쪽 가서 해. 작명소 가서 지어. 30만원 정도면 이름 좋은 거 지어주더만. 아, 내가 아이디어가 괜찮아서 야, 지랄하지 말고 그냥 그쪽 가서 해. 아, 괜찮은 거 있으면 10만원씩 준다고? 10만원 때문에 하는 건 아니다. 가만히 있어보자. 네가 고씨잖아. 그지? 제주고씨. 야, 이거 이름만 딱 들으면은 이거 뭐 고씨의 아들이다, 어? 할 수밖에 없는 이름이 딱 있네. 제주고의 아들 자자 써서 고자 어떠냐, 고자. 아, 고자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다고. 아들 거기가 네 거보다 크다고. 네 거보다 크면은 네가 이름을 고자로 바. 아, 아니다. 아, 이걸로 해야겠네. 고씨 아들이다 딱 이랬으면 딱 고와 어떠냐, 고와. 아, 고아는 그치, 외롭지. 어, 그러면 안 되지. 어떤 게 컸으면 좋겠어? 아, 좀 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. 그치, 아들이니까 큰 사람이 돼야지. 이거네. 이거를 딱 듣는 순간 무조건 크다! 막 크다! 이거밖에 생각이 안 드는 딱 이름 하나 나왔네. 고래. 이거 무조건 100톤은 넘어. 작은 게 거의 25톤 정도 나갈 거고. 아, 비만이 아니지. 야, 고래 괜찮아. 아, 날씬한 거야. 플랑크톤만 쳐먹는데 그 정도면은. 고래 싫고. 고자, 고아, 다시. 야, 요새 자연과 함께 이 살아가는 게 유행이거든. 일부러 이사도 많이 가. 애들 그 아토피 때문에. 그렇지. 자연과 함께 살아가라고 하는 이름 딱. 이거는 무조건 이름 딱 듣자마자 이건 자연이다. 이건 자연과 함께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이름. 고라니. 아, 교통사고를 당할 것 같다고. 길에서. 갑자기 튀어나오지만 않으면 되는데. 야, 나중에 빚보증 같은 거 잘못 쓰면 큰일 난다, 진짜로. 큰일, 아니, 무조건 아들들은 큰일 나는 거야. 우리 아빠도 그렇고 다 그렇게 되는 거야. 빚보증 잘못 쓰면 이렇게 되는 건데, 이거 맺고 끊고를 잘할 수밖에 없는 이름이 하나 있네. 고스톱 어떠냐? 이건 무조건이지. 고할 때 고하고 스톱할 때 스톱 딱 하고. 아, 장모님이 싫어하신다고? 고스톱을? 왜? 아, 장인어른이 그것 때문에 손모가지가 날아가셨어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아, 나이를 한 60, 70 먹어도 젊게 살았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이 이름이 딱이네. 이거는 60 먹던 70 먹던 100살을 먹던 이거 이름만 들으면 무조건 젊게 살 수밖에 없는 이름. 고딩. 야, 이거는 뭐 무조건 젊잖아. 고딩이야. 평생 청춘으로 사는 거야. 18, 19, 많이 먹어야 19인데. 아, 어디 가서 삥을 뜯길 것 같다고. 잠깐만, 야, 4개월 전에 태어났으면은 니네 아들 생일이 가을이잖아. 늦가을, 그지? 아, 이거만한 이름이 없다. 제주고에 가을 추자 써서 고추로 가자. 고추. 너무 또 자극적인 이름은 좀, 이게 매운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래야지 또 여자들이 좀, 아니다. 그런 이유 아니야. 세상을 살아가는데 동글동글하게 살아갔으면 좋겠다. 그치, 모나면은 언젠가 부딪히게 돼 있지. 아, 그럼 딱이네. 제주고시에 동글동글 환자 써서 고환. 고환으로 가자. 요새 외자가 대세잖아. 그래서 고래, 고자, 막 그 동글동글하잖아. 야, 환이 얼마나 동글동글하냐. 고환. 아, 주름이 많을 것 같아. 아, 쌍둥이면은 그렇게 할 텐데 쌍둥이가 아니라서 뭐가 좋겠냐? 사람들이 많이 찾고 그리고 누구나 이거 이름만 들으면 오랫동안 기억을 할 수밖에 없는, 아, 그 사람 또 왔구나 할 수밖에 없는 그 이름. 이걸로 하자. 마지막 이거밖에 없다. 진짜로. 이거 딱 듣잖아? 반가운 사람들은 다 튀어나와. 이거 원했던 사람들은 무조건, 네 아들 원했던 사람들은 다 튀어나와갖고 얼굴을 한 번씩 볼 수밖에 없어. 고장난 시계나 냉장고 팔아요. 어때? 이게 음이 살짝 들어가는데, 고장난 시계나 냉장고 팔아요. 이거는 무조건이거든? 무조건 그렇게 불러야 돼. 너 이름 뭐냐? 고장난 시계나 냉장고. 아, 외자 싫다며. 얼마나 길어. 고장난 시계나 냉장고 팔아요. 냉장고 아니면 TV, 노트북, 에어컨.
포장하신 거 드릴게요.
그렇구나. 아니, 왜? 고름 이름은 좀 그렇잖아. 막 짜내는 거는. 뾰족하게 고드름, 그것도 그렇잖아.